안녕하세요. 저는 신사임당님 유튜브를 보고 스마트 스토어를 시작한 지 7개월 차 된 초보 셀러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카메라를 킨 이유는 아직까지 제가 그렇게 큰 매출을 내고 있는 건 아니고 제가 한 작년 10월 초부터 농산물을 판매하기 시작해서 약 2개월 전, 2월달? 2월이었나? 한 2개월 정도 전에 파워를 달았어요. 파워를 단 셀러고, 한 달에 순수익 100만원에서 200만원, 100만원에서 200만원 사이를 벌고 있는 초보 사업가입니다. <laughs> 제가 이 유튜브를 열게 된 계기는 사실 몇 주 전부터 계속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실행을 못하고 있었어요. 생각 속으로만 계속, 계속 생각만 머리만 굴리고 있었는데 오늘 계속 시작해야지 하다가 오늘 그 돈사나님 유튜브를 보다가 댓글을 달았어요. 오늘 그 능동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어떤 능동적인 일을 할 거냐고 <laughs> 댓글을 남겨주셔가지고 제가 오늘 유튜브를 찍을 거고 쿠팡에 물건을 올린다고 했어요. 물건을 올릴 거라고 했는데 아직 쿠팡에 물건은 못 올렸는데 일단 유튜브는 오늘 꼭 찍어서 올려보도록 마음을 먹고 지금 한번 촬영을 했는데 너무 산만한 것 같아가지고 지금 다시 한번 더 찍어보고 있는 중이에요. 사실 저한테는 그렇게 배울 게 없지만 돈 1,000만 원 이상으로 이렇게 버신다고 하면서 유튜브로 솔직히 나와야지 뭔가 할 말이 있는 것 같고, 뭔가 이렇게 가르쳐 줄 수 있는 점이 많은 것 같은데, 전 진짜 평범한 셀러이고 진짜 수익, 맨 처음에 스마트스토어 사업을 지금 맨 처음으로 시작을 했고, 이제 그거를 시작한 지 한 이제 7개월 되고, 다음 달이면 8개월 차인데, 사실 저는 그냥 차근차근히 계속 올라왔거든요. 첫 달에는 진짜 거의 매출이 얼마였지? 거의 매출이 한 3만 원? 3만 원 그 정도였고, 두 번째 달에도 10만 원 이하였던 것 같고, 세 번째 달에 100만 원, 네 번째 달에 500만 원? 그렇게 올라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월 순수익 100에서 200 정도를 벌고 있는 그냥 알바에서 사회초년생 정도의 급여? 돈을 벌고 있는 초보 사업가입니다.
사실 1,000만 원 이렇게 번다고 이렇게 하는 유튜버들 영상 보면은 얼마 전에도 대학생 김모씨님 유튜브를 보는데 진짜 넘사벽이더라고요. <laughs> 20대 초반에 그렇게 사업을 한다는 것도 대단하고, 그 나이 때 그렇게 사업을 그렇게 생각을 해서 그렇게 실천하는 것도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우리나라 교육 특성상 사업하면은 망하면 망한다 이런 말도 정말 많이 들었던 것 같고, 그냥 뭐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대기업 들어가서 결혼 잘하고 그냥 좋은 대학 가서 대기업 아니면은 공무원 해라, 이런 사회적인 분위기가 전반적으로 깔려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학원도 많이 다녔던 것 같고, 한 번도 그렇게 생각을 해본 적이 없이 살다가 사실 대학교를 뒤늦게 저는 24살에 들어가게 됐거든요. 24살에 들어갔는데 사실 학교를 다니면서 집안이 넉넉한 편이 아니다 보니까 계속 돈에 쫓겨서 살게 되는 거예요. 수업에도 집중할 수가 없었고 계속 일하러 다니느라 학점도 <laughs> 망하고, 그래서 학점이 부족해가지고 그 다음 학기 장학금을 하나도 못 받게 되고 <laughs> 차라리 돈을 벌지 말고 수업을 열심히 들었으면 더 나았을 뻔한 그런 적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유튜브로 자꾸 돈 많이 버는 법? 그런 거를 검색을 많이 하게 됐는데, 그러다가 신사임당님 유튜버를 우연히 보게 됐어요. 거의 한 11월? 2018년 11월쯤에 본 것 같은데, 저는 정말 너무 충격을 받았거든요. 한 번도 저는 뭐 자기 힘으로 그렇게 돈을 번다는 걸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생각을 해본 적도 없고, 저는 그냥 직장 들어가가지고 뭐 중소기업이든 어디든 <laughs> 들어가가지고 그냥 150에서 200 버는 거, 그냥 그 정도의 생각밖에 해본 적이 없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신사임당님 그 마인드 영상을 맨 처음에 보면서 굉장히 충격을 받았어요. 단군 이래 가장 돈 벌기 좋은 시대라는 영상에서 되게 충격을 받았고, 그 평범한 사람이 돈 벌 수 있는 거는 이 방법밖에 없다, 이거에도 되게 충격을 받았는데, 사실 그거를 듣고도 해야지 해야지 하면서도 그냥 뭔가 쇼핑몰, 스마트 스토어가 접근하기 쉽고 만들기 쉽다고 하지만 저는 되게 그냥 좀 컴퓨터를 못하는 편이기도 하고, 그래서 되게 시작한다는 게 쉽지 않았고, 그 영상을 보고 거의 시작하기까지가 거의 1년 가까이 걸려서 시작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작년 10월에 제가 한 9월에 시작을 했으니까 그래서 제 첫 사업은 스마트 스토어로 하게 되었고, 어떻게 보면 한 개 팔아가지고 5,000원 남기기, 10,000원 남기기, 되게 간단한 그런 구조여가지고 나 같은 초보한테는 이거부터 해보는 게 괜찮겠다 싶기도 했고, 또 류캔두이님이 유튜브에 나와가지고 그때 좀 자극을 많이 받았거든요. 아, 진짜 내가 해야겠다. 진짜 그렇게 감동을 받고 <laughs> 감명을 받았는데, 받았으면 해야 되는 게 맞는데 왜 나는 가만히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 강의도 듣게 되었고, 그러면서 도매꾹 제품을 맨 처음에는 올려서 몇백 원 마진 보고 팔고 일주일에 한두 개씩 그렇게 나가는 거예요. 처음에 딱 올리고 나서는 한 2, 3일 정도 계속 스마트 스토어에 들어갔는데도 구매가 일어나지 않아가지고 그냥 아, 안 되나 보다 이러면서 그냥 가만히 이렇게 있었는데, 어느 날 문자가 1, 신규 주문 1 이렇게 떠 있어가지고 너무 신기해가지고 단체 톡방에 첫 주문 왔다고 막 이렇게 남기고 그랬었는데, 되게 그게 그렇게 막 첫 주문 그냥 한 개? 한 개 그렇게 들어오는 게 되게 원동력이 돼서 여기까지 그래도 왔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도매꾹 제품을 하다가 10월 달부터 엄마가 아는 분, 친구, 엄마가 친구에게 농산물을 시켰는데 그 너무 맛있어가지고 제가 전화를 해가지고 이거 판매하고 싶다고 해서 그때부터 이제 농산물 위주로 판매를 하게 된 것 같아요. 네, 판매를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사실 농산물 판매에 있어서 좀 정체기에 있어가지고 그냥 월 <laughs> 100, 200을 지금 제가 넘지 못하고 거기서 계속 지금 정체돼 있거든요. 하루에 주문 10건 내외? 거기서 지금 성장이 잘 안 되고 있는 상태인데, 아, 그래서 구매 대행을 해야 하나? 구매 대행을 해야 하나? 아니면은 자청님이 말씀하신 무자본 창업 그 홈페이지 그냥 윅스 같은 걸로 만들어서 파는 거, 그거를 해볼까? <laughs> 그거를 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구매 대행 아니면은 그거, 아니면 도매꾹 좀 자세히 검색해가지고 제품 괜찮은 거 <laughs> 찾아서 올려볼까, 그렇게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 오늘 류캔디님 단톡방에 글이 올라왔는데, 류캔두이님이 결국은 자기만의 제품이 있어야 된다. 도매꾹이나 위탁 같은 경우는 그냥 연습용으로만 해라. 그거로는 그냥 <laughs> 200에서 300 정도의 수익을 만들고, 그 다음부터는 외국? 중국 사입 또는 사입을 해야 돼서 사입을 하던지 해서 자기 제품 그런 게 있어야 된다. 차별화된 그런 제품을 가져오면은 나는 그냥 그때부터는 나는 도매업자와 같은 위치가 된다. 이렇게 말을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진짜 맞는 말이다. <laughs> 그 말에 좀 자극을 오늘 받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다양한 작은 사업을 통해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100만 원, 200만 원, 300만 원, 400만 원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유튜브로 담고 싶었고요. 1000만 원 이상 이렇게 버시는 분들은 어떻게 보면 되게 넘사벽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대단하다는 생각밖에 안 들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이렇게 초보를 보시고 자극도 받고 같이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제가 성장하고 제가 실행하는 것들을 올리면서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